안녕하세요. 부바커 대표이사 한수진입니다. 부바커는 부산에서 자전거 타기라는 이름으로 기업 활동을 하고 있는 자전거 문화 컨텐츠 회사입니다. 안전한 자전거 타기를 기반으로 자전거에 관련된 모든 컨텐츠를 개발하고 있습니다. 부산의 옛 모습을 7, 80년대 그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곳이 많이 없는데 이 영도 깡깡이 마을은 그 모습 그대로 간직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걸 너무 많이 모르고 있고 잊혀져 가는 게 아쉬운데 많은 여행객들이나 타 지역 사람들이 부산에 왔을 때 부산하면 해운대, 광안리 이 정도밖에 생각 못 할 수 있는데 그때 조선산업이 부흥기였던 그 영도 깡깡이 마을이 있다. 그래서 관광객들도 많이 찾고 깡깡이 마을의 가치를 그대로 보존할 수 있는 그 모습을 저희는 꿈꾸고 있습니다. 깡깡이 마을 여행을 하다 보니까 거리에 자전거가 너무 많은 거예요. 골목골목마다 세워진 자전거가. 예전에 이제 조선산업이 호황기일 때 깡깡이 마을 안이 골목이 좁다 보니까 그 골목 좁은 길을 이동하는 교통수단으로 이렇게 물품들을 나르고 생계의 수단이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 자전거가 너무 재미있고 저희가 이 가치를 좀 재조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우리가 하고 있는 자전거가 교통이 된다는 그 핵심 컨텐츠 키워드와 일맥상통한다. 옛날에 그 자전거의 교통수단의 기능을 좀 부활시켜보자. 이렇게 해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가 실제로 하고자 하는 것은 부산은 자전거가 어렵다. 부산에서 자전거 타기 너무 힘들다. 그래서 일상의 자전거 문화는 말도 안 되고 교통수단으로서는 말도 안 되고 어디 가서 타야 한다. 이것들을 조금 바꾸는데 변화에 도움을 주는 기업이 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제일 핵심으로 하고 있는 자전거 안전교육을 시민들이 많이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, 그 외 여행 또는 이런 문화 컨텐츠 저희가 개발하고 있고 영화도 촬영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자전거가 교통수단으로서 친환경 이동수단이 된다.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서 기후변화 문제를 해결하자. 이런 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. 기후변화 문제를 저희가 많이 가시화하고 얘기하기도 하지만 실제로 내가 어떻게 실천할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스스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쉽고 재미있게 고민해봤으면 좋겠다 생각해요. 그래서 저희가 그런 사업들을 하고 있는 건데, 자전거 타기가 꼭 자전거를 타러 어디 아주 경치 좋은 곳에 가는 것이 아니라 가까운 자전거를 한번 타고 나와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그 도전 자체가 이동이 기후변화 문제의 탄소 배출을 줄이는 행동이 될 수 있거든요. 그 활동에 저희가 중심에 서 있으니까 언제든지 부바커가 하는 활동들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